A woman's misunderstanding 이라고 해서 한 여자의, understand는 이해인데 mis면 잘못 이해한 거죠. 오해라고 할 수 있겠네요. There was a woman who had to board on a airplane in the early morning. 자, 이른 아침에 비행기에 board는요, 탑승하다. 그러니까 이제 타다 정도로 할 수 있겠죠. 비행기에 타야 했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She bought a magazine to read and a bag of cookies to eat. 자, 그녀는 읽을 잡지와 또 먹을 쿠키 한 가방, 그러니까 쿠키 하나를 샀대요. 한 봉지를 샀대요. She sat on a bench. 자, 벤치에서 앉아서 and started to read her magazine. 잡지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Then a man came and sat beside her. 자, 그리고 어떤 남자가 와서는 그녀의 beside는 옆이죠. 옆에 앉았대요. She was reading such an interesting article that she totally forgot about her cookies. 자, such that인데요. So that과 똑같아요. So that과 똑같은데 so는 뒤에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such는 뒤에 명사를 써야 됩니다. 그 차이일 뿐 의미는 똑같아요. 그녀는 굉장히 정말 흥미로운 기사를 읽고 있어서 그래서 완전히 까먹었대요. 쿠키에 대해서는. 잡지에 정신이 팔려서 쿠키 생각을 까마득히 잊었는데 when she realized, 그녀가 깨달았을 때, 정신을 차렸을 때 the man sitting beside her, 그녀 옆에 앉아있던 남자가 was eating her cookies. 그녀의 쿠키를 먹고 있었대요. She was dumbfounded. 자, dumb이라고 하면 뭐랄까요? 벙어리죠, 벙어리. 그러니까 할 말을 잃은 걸 dumbfounded라고 해요. She couldn't believe her eyes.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대요. He did not stop and kept on eating her cookies. 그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자, keep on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라는 뜻이죠. Keep on ing, 계속 뭐뭐하다. 계속 그녀의 쿠키를 먹었대요. She wanted to say something. 자, 무언가 말을 하려고 했는데 she didn't want to make a scene. 자, make a scene. 자, 어떤 장면을 만들다라는 그대로의 의미라기보다는 어떤 소란을 피우다, 떠들썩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소란을 피우고 싶지 않았대요. 괜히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가만히 있었죠. As time passed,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she was very annoyed. 짜증이 났죠. Whenever she ate one cookie, the man ate one too. 자, 그녀가 쿠키 하나를 먹을 때마다, 자, ever 또 나왔죠? 자, 그녀가 쿠키 하나를 먹으면 그 남자는 또 하나를 먹었대요. 자신의 쿠키를 자꾸 먹고 있는데 이걸 또 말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좀 짜증이 나고 있었대요. At last, there was only one cookie left.
자, 마지막에 마침내 오직 하나의 쿠키만이 left, 남아 있었대요. The man smiled and broke the cookie in half. 자, 남자는 미소를 띠면서 쿠키를 반으로 broke, 잘랐대요. He gave her the half of the cookie and ate the rest. 자, 쿠키 절반을 그녀에게 주고는 the rest는 나머지죠, 나머지. 그 나머지 반쪽은 그녀 자신이 먹었대요. She was so mad that she stood up and walked away. 자, so that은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쵸? Such that 아까 썼던 거랑 똑같죠? 그녀는 정말 화가 나서는 일어나서 걸어가 버렸대요. She boarded the airplane and cursed the man as badly as she could. As 가능한 한 어떻게 이런 뜻이죠. 그녀는 비행기 탑승에서는 그 남자 욕을 했다는 뜻이죠. curse는 저주하다인데요. 아주 심하게 그녀가 할 수 있는 한 아주 심한 욕을 막 했대요. 아, 저 남자 뭐야? 그러면서 이제 혼자 욕을 막 했는데 she opened her bag to find a magazine. 자, 그 잡지, 아까 읽던 그 잡지를 찾으려고 가방을 열었는데 in the bag she found her bag of cookies. 그녀의 쿠키 봉지를 찾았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떤 내용인 거죠? 그쵸. 아까 그녀가 먹었던 본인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쿠키 봉지는 그 남자의 것이었겠죠. 똑같은 쿠키를 그 남자가 먹고 있었는데 자신이 먹으면서 오히려 화를 냈던 네, 그런 황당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